네, 안녕하세요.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 자, 오늘 뉴로핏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최근 주가가 이렇게 눌리면서 지금 마음이 많이 불편하실 것 같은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은 주가 상승을 일으키기 위한 그런 준비 과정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오늘의 핵심은 그래서 간단합니다. 자, 이번 눌림은 길게 보면 한 걸음 뒤로 물러서서 두 걸음 앞으로 가기 위한 그런 준비일 수 있다라는 점이 오늘 영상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왜 그렇게 보는지 그 이유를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주가는 항상 올리기 전에 잠깐 쉬었다 가는 그런 과정이 자주 있죠. 특히 뉴스가 좋고 또 임상에 대한 기대, 이런 소식이 들려지게 된다면 한 번은 이렇게 눌렸다 가는 그런 과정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추세가 또 살아있을 때, 자, 위로 갈수록 이제 따라붙는 그런 물량을 털어내고 잠깐 눌러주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요즘 뉴로핏도 딱 그 모양새입니다. 크게 무너지는 하락이기보다는요, 힘을 모으는 그런 조정에 가깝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재료를 보시게 되면요, 지금 뉴로핏은 지금 AI 기반 맞춤형 이 TDCS라고 하는 이런 임상을 본격화한다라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이 TDCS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이제 두피에 아주 약한 전류를 흘려보내서 이 기능이 떨어진 뇌 부위를 살짝 깨워주는 그런 비수술 치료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개인 맞춤형 DTCS 솔루션 안전성, 유효성 확인 예정이다, 이렇게 소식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맞춤형이라는 게 환자 뇌에 이 MRI를 이 사진처럼 정밀 분석해서 자극을 어디에 또 어느 세기로 줄기를 컴퓨터가 계산합니다. 자, 사람마다 이제 뇌구조가 달라서 맞춤이 효과를 높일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어디서 하냐면 이게 우리나라 이제 신촌 세브란스 병원, 뭐 서울 아산, 뭐 서울 성모, 삼성 서울병원, 국제재활원, 뭐 일산병원 등 대형 병원 6곳에서 함께 한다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어요. 그래서 규모는 약 100명 이상, 그리고 작은 파일럿이 아니라 의무 있는 그런 규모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이 과정의 의미는요, 혁신 의료기술 근거 창출 연구라서 실제 이 병원에서 데이터를 쌓아서 효과와 이 안정성을 입증하면 건강보험 같은 그런 단계로 가는 길이 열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요, 연구가 끝나면 바로 현장 적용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 실전형 재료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이슈들이 나와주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 주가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는 그런 이슈가 있는데요. 이런 재료가 있는데요. 이 차트는 뭐라고 하냐면, 자, 최근 양봉과 음봉이 이제 뒤섞이면서 흔들리지만 저점이 서서히 높여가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건 보통 물량을 교체하고 힘을 모아서 전고점 재도전을 준비할 때 나오는 그런 이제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크게 가기 전에 숨고르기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눌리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잡아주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장대 양봉으로 거래량 터치면서 들어 올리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시장 상황을 보시게 되면, 자, 이제 뭐 반도체 많이 올랐고 또 여러 가지로 이제 로봇주 상승을 많이 했죠. 여기에 이제 ESS라든지 이제 전고체 배터리, 자, 이쪽으로 수급이 약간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자, 여기서 이제 못 잡았다면 이제 바이오 쪽으로 눈을 들리는 게 여러분들께 굉장히 수익 내는데 좋은 비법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전고체나 ESS 이제 2차 전지 쪽에 상승이 많이 나왔고, 좀 단기적으로 나왔는데 이제 물론 이제 눌렸다 더 갈 수가 있지만 지금 구간에서 이제 오른 자리에서 진입하기란 쉽지 않은 상황이고, 또 깊게 눌러주면 그리고 또 추세 돌려주면 그때 다시 진입해 볼 수 있고요. 이 자리에서 진입을 못했다면 이 바이오 종목 중에서 이 뉴로핏에 관심을 갖는 게 개인적으로는 좋은 투자 방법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좋은 이제 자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종목도 상승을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 이 구간에서 이제 크게 수익 내보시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구간 이제 물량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요, 절대로 매도하시면 안 되고 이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 매수 타점 잡아서 수익 극대화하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에서요, 이 전고 돌파하는 거래량과 함께 장 초반부터 이제 거래량 터지면서 이제 강하게 호가창이 또 움직일 때 이 종목에서 이제 불타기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을 또 진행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강력하게 상승이 나와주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줄 때 함께 매수해서 또 매도까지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해야 될지 그리고 매도해야 될지 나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이 브리핑한 내용들 그리고 시장 상황들 참고해서 또 수익까지 연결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제가 매수부터 해서 매도까지 함께 진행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셔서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자, 위에 제 번호가 있어요. 자, 010 8239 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뉴로핏 종목명 뉴로핏 남겨주시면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이 매수부터 해서 매도까지 어떻게 잡아가야 할지, 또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될지 여러분께 자세하게 설명을 또 드려볼 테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뉴로핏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입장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는 이제 문자만 좀 받아보고 싶다, 매수 타점하고 이제 매도 타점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하시면서 하셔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도움이 되실 거고요. 그리고 뭐 이제 저도 이런 부분들을 도와드리고 있긴 합니다. 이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타점만 받아보시기 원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자, 어쨌든 이런 부분들 제가 도와드릴 텐데, 뉴로핏이라고 이렇게 문자와 함께 숫자 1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이렇게 문자 매수 타점하고 이 매도 타점 정확하게 또 문자로 잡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위에 번호로 지금 문자 뉴로핏 남겨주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고, 지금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 불안함이 바로 시장이 원하는 그런 심리입니다. 왜냐하면 이 불안해서 던지는 물량을 누군가는 차분히 받으면서 위로 갈 발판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래서 저는 이번 눌림을 두려움보다는요, 기회가 될 수 있는 자리로 보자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파는 건 세력에게 수익을 넘겨주는 그런 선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큰 흐름은 전고 재도전 나아가서 신고가 시도까지 열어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하셔서 이렇게 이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나오는 정보들도 받아보시기 바라겠고, 체크해야 할 변수도 솔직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그런 일정이라든지 이 변동, 이 정보 같은 것들을 그때그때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 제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함께 하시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궁금한 점은 댓글로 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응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몇 년 전부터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최근 다시 프로젝트에 참가할 소수 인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6개월 재테크 맞춤형 1억 원, 자, 목돈 만들기 복리투자 플랜 프로젝트인데요. 자, 뭐 말이 거창한데, 자, 소액으로 6개월 만에 목돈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이게 정말 가능할까라고 의구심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실제로 경험해 보신 분들이요, 놀라고 계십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요, 목표가 분명합니다. 자, 6개월 동안 안정적으로 계좌를 불려서 최종적으로 1억 원 이상을 만드는 겁니다. 자, 무작정 몰빵하거나 단타 치는 방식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계좌를 키워나가는 전략이에요. 천천히 그러나 꾸준히 쌓이다 보니까 실제 참여하신 분들도요, 저처럼 이 키운대의 상위 1% 성과를 내면서 안정적인 수익 구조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무 종목이나 막 던져드리지 않아요. 6개월 동안 직접 기업 탐방도 다니고 자료도 모으고 수급을 확인한 종목들로만 포트폴리오를 짭니다. 자, 그래서 수익이 절대로 안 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작년, 재작년에도요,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신 분들이 많은데요. 적게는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자, 1억 원을 넘긴 사례도 나왔습니다. 자, 물론 중간에 이 손절한 부분도 있거든요. 자, 그런데 자, 전체적으로 누구보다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꾸준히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들 큰 자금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많이 내고 있는데 주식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하셨던 분들도요, 단순히 따라오기만 하셨는데도 이렇게 결과를 내셨어요. 처음에는 정말 될까 하고 반신반의하시는 분들이요, 막상 경험해 보시고는 뭐 이렇게 간단한데도 수익이 나네 하면서 놀라곤 하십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은 단순해야 합니다. 복잡하면 복잡할수록 어려워요. 자, 욕심을 내려놓고 정해진 흐름대로만 따라오시면 이 50대 분들 또 60대 분들, 은퇴를 앞두신 분들, 육아휴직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모든 직장인 분들도 다 가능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6개월 만에 1억이 가능할까? 자, 비밀은 바로 이 복리에 있습니다. 복리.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첫째 달에 20% 수익을 냈다고 해봅시다. 자, 그리고 둘째 달에도 20% 수익을 내면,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40%가 수익이 났다라고 생각하시겠죠. 자, 그런데 20% 이렇게 또 수익이 난다면 단순히 40%가 아니라 44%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하면 첫 달에 불어난 원금에 다시 20%가 더 붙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렇게 수익 위에 수익이 더해지는 구조. 자, 즉 복리 효과가 시간이 지날수록 눈덩이처럼 불안하게 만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작년에 참여하신 분들은요, 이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자, 6개월 후에 자, 1억을 넘는 그런 성과를 실제로 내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바로 시작하기에 최고의 시점입니다. 주식시장은요, 늘 변동성이 있지만 꾸준히 안정적으로 그리고 욕심 없이 따라가기만 해도 6개월 후에 전혀 다른 결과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는요, 100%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자, 비용이나 수수료 전혀 없어요. 저 역시 여러분들과 똑같은 종목에 직접 투자를 하면서 같은 성과를 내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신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자, 010-8239 1202, 자, 이 번호로 지금 복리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세요. 복리. 자, 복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바로 참여 방법과 자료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하시면요, 주식이 결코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 복리의 힘을 경험해 보시면요, 자, 작은 돈으로도 큰 결과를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6개월 후에 자, 웃으면서 참여하길 정말 잘했다라고 말씀하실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식 투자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수익을 내는 게 아닙니다. 손실 없이 꾸준히 안전하게 계좌를 불리는 것, 그게 바로 진짜 실력이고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가치입니다. 자, 이번 6개월 프로젝트가요, 여러분께도 큰 전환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분들은 꼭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 있습니다. 댓글창 그리고 설명란에 링크를 달아두었으니까요. 입장하셔서 함께 수익도 보시고 공부도 하시면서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수익도 수익이지만 우리는 손실 없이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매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반드시 보여드릴 테니까 진정한 수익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이 꼭 오셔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여러분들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자, 이 프로젝트 방에서 자, 여러분들 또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